덴마크의 철학자 키엘케골이 우리 인간은 세 차원이 있다 했습니다. 하나는 미학적 차원, 둘째는 윤리적 차원, 마지막은 종교적 차원이 있다. 이 세 차원이 균형과 조화를 이룰 때 그는 성숙한 사람이며 균형 잡힌 사람이고 그리고 특등 인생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두 기관, 교회와 가정이 있는데 가정을 스위트홈으로, 가정을 물리적인 건물도 필요하겠지만 가족 구성원들이 격려할 줄 알고 칭찬할 줄 알고 그리고 윤리와 도덕적으로 에티켓을 이렇게 잘 넣어주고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가정이라고 하면 그 가정은 특등 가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가정을 보면 이 홈이 스위트홈이 아니고 하우스로, 그죠? 이태리 무슨 그 집기가 들어와 있나, 그리고 아파트가 몇 평이 되나, 좋은 차 타나 풀장이 있나, 이런 인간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건 성서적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뭡니까? 가정은 세상을 보는 창입니다. 어느 시대나 어느 역사나 어느 사회를 보더라도 가정을 딱 보면 사회가 보이고 나라가 보입니다. 가정이 건강하면 학교가 건강하고, 가정이 건강하면 교회가 건강하고, 가정이 건강하면 사회와 국가가 아주 건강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가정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하나님은 어떤 의도와 목적으로 우리에게 가정을 주셨을까요? 가정은 생명의 터전입니다. 가정에서 사랑하고 이 아이를 낳고 생명이 태어나죠. 그래서 애들이 밥을 먹고 뛰놀고 자라게 됩니다. 가정은 생명의 산실입니다. 이 마찬가지로 가정에서 예수를 구주로 가르치고 하나님 자녀로 거듭나 born again하게 하는 영적인 산부인과 분만실 같은 그것이 뭐냐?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은 죄사함 받고 의인되고 하나님 자녀된 이 자부심이 넘치는 가정이 되는 것, 이것은 뭐냐? 이 가정이 바로 교회인 것이에요. 교회. 아주 경건하고 거룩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가정은 교회의 원형입니다. 여러분, 인류 최초의 교회라고 하는 예루살렘 교회, 마가다락방, 가정에서부터 출발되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아굴라 브리스길라 가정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빌레몬의 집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룸바의 집에서 교회가 출발됐고, 빌립보 교회는 루디아의 가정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가정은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거룩한 처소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말씀이 가훈과 좌표가 되고 찬송이 노래가 되는 그런 가운데 기도가 살아있고 비전과 꿈이 살아있고 격려와 칭찬이 살아있는 이런 가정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가정은 생명의 터전이, 또 하나 가정은 교육의 산실입니다. 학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중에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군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하나님을 바로 믿으면 어떤 점이 유익한지, 얼마나 좋은지 가르치는 거예요. 아이가 태어나면 하나님을 잘 믿게 가르치지만은 수직 수평적으로 사회에서 신뢰받을 수 있는 인격으로, 그러니까 어른을 공경할 줄 알고 예의 범절이 깍듯한 아이, 질서의식이 있는 아이, 책임감이 있는 아이, 정직성을 가르치는 거예요. 성실함을 가르치는 거예요. 남을 배려하고 존중해 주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모든 사람과 상식이 통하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인격으로 아이를 교육하고 훈련하고 세워줘야 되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을 이렇게 가르치는데 아버지가 올 때, 야, 아버지 오셨다. 아버지 먼저 잡수시고 난 뒤에 아버지의 그 권위, 아버지의 권위를 세워주는 거죠. 그리고 오래 참을 줄 아는 것도 가정에서 가르쳐야 돼요. 10분 뒤에 식사한다. 기도하자, 예배하자. 그 인내심도 가정에서 넣어줘요. 올바른 가치관과 국가관도 넣어줘요. 준법정신도 가정에서 넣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가정은 학교입니다. 영적인 학교예요. 영적인 훈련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에 머리 좋은 아이 스마트하다고, 그리고 공부 잘한다, 성적 좋다, A뿔 맞았다니까 all A 맞았습니다. 물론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거 무시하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전교에서 1등하고 전국에서 1등한다. 인성이 안 된 그 아이에게, 하나님이 없는 그 아이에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이 아이가 공부 잘해서 사법고시, 또 외무고등고시, 행정고시, 기술고시 다 패스했어. 시험이라 시험은 전부 다 탑이에요, 탑. 연수원에서 탑이에요. 그 아이가 고위공직으로 진출했다면 인성이 안 된 그 녀석이 국가를 망칠, 그 조직을 망칠 거예요. 나라를 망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우리 가정은 뭐냐? 생명을 태어나게 하는 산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는, 죄사함받은 감격을 어린 것이 노래하게 하는 영원 그 영적인 거듭나는 이 산실이 되고 또 교육의 이 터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을 읽어보면 엘리 목사님 굉장하지요. 모세도 물론, 모세도 가정교육에 실패했습니다. 그 아들이 이방인의 제사장이 됩니다.
엘리 제사장 유력하자고요? 그렇죠. 당시 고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존경받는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이 엘리입니다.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신학도들을 많이 가르치는 젊은 신학생들에게 존경받는 분이 누구냐? 엘리 제사장이에요. 이분은 지식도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입니다. 교육자입니다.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자녀 교육에 실패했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아이, 불량자예요. 하나님 믿지 않아요. 껍데기는 뭐 제사장 같이 했는데 이게 다 썩은 가정이. 홉니와 비느하스, 여러분 너무 깡패같이 그렇게 하니까 교회가 말이에요. 담임 목사의 아들이 하나님을 안 믿고 있다. 술을 먹고 담배를 피우고 있다. 여러분 그거 얼마나 속상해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전쟁을 치르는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현장에서 죽어버려요. 법궤를 빼앗겨요. 그때 그 비보를 접했던 엘리 목사님이 나이가 많았어. 그 비보를 접하고 의자에서 일어나다가 목이 부러져 죽었는데 뇌진탕으로 죽은 것 같아요. 그리고 며느리가 아기를 낳는데 이가봇하고 죽었어. 하나님 영광이 떠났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예수를 믿는가? 이 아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이 아이에게 믿음이 있는가? 영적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차근차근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는 거예요. 왜 예수 이어야 하느냐? 왜 예수 믿어야 하느냐? 어떻게 믿어야 하느냐? 믿으면 뭐가 좋으냐? 얼마나 좋으냐? 성경이 어떤 책이냐는 거예요. 성경이. 일반 자연과학과 사회과학, 인문과학의 지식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게 생명이다. 영의 양식이다. 이게 삶의 좌표고 지침이다. 이게 가정에서부터 차근차근. 그러니까 가정은 학교보다 우선해야 됩니다. 학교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어떤 면에서 교회보다 우선해야 될 것이 난 가정이라고 생각해요. 모든 것이 가정에서 출발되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 예수 믿고 거듭나게 만들고, 이 영적으로 태어난 신생아가 영적으로 follow-up, 양육, 그 다음에 성장하게 만들고 교육하고 훈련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합니다. 물고기들도 보면 물속에서 알을 낳고 그 새끼가 부화됩니다. 그것을 여러분 길러내요. 그 물속이 가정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작용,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교통하게 만들어야 해요. 하나님을 배우는, 그래서 가정은 영적으로 산부인과 분만실과 같지만 학교입니다. 학교. 인류 문명의 발상지고 인류 과학의 진원지, 그리고 인류 교육의 요람, 인류 도덕의 윤리학교라고 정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성경적인 원리를 따라 가정을 잘 세우고 가정을 잘 경영한다면 하나님의 보상이 뭘까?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가슴이 뛰었어요. 이 말씀이 사랑하는 제가 존경하고 아끼는 우리 교우들의 가정에 임하여서 이대로 되면 너무 좋겠다, 그런 마음이 꽉 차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는데, 이 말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새겨지고 가정의 가훈이 되고 그대로 싹이 트고 꽃이 피고 열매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보상이냐? 개인적 차원이 아니에요. 이건 초우주적인, 초역사적인 복이 임하는 거예요. 부분적인 복이 아니라 전체적인 복이고, 찰나 순간의 복이 아니에요. 영원한 복이고, 당대뿐만 아니고 후손 대대에 천대 만대 이르는 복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직을 가르쳤을 때 여러분 요셉처럼 얼마나 그 요셉이 바로 됐습니까? 비록 보디발 집에 종으로 들어갔지만 노예지만 누가 주인입니까? 누가 주권을 쥐고 있습니까? 가정 총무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요셉이 주인이에요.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갔을 때 누가 여러분 주권을 쥐고 있습니까? 교도소장입니까? 아니요. 다 여러분 열쇠가 누구에게? 요셉에게 있는 것이에요. 지위가 문제 아닙니다. 환경이 문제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느냐, 하나님이 사랑하느냐, 하나님이 기뻐하느냐, 하나님이 복을 주느냐 안 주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는 많이 나오지만 여기 와서도 예배를 안 드리고 그냥 교회만 밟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가인의 예배예요. 근데 예배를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만 하는데 금식하고 철야하는데 기도하는 자 되지 마세요. 기도가 주님께 열납이 되는 거 그거 하시라고, 응답되는 거 그거 하라고. 어떤 분은 사업을 자꾸 개업을 한다는데 개업도 중요하지만 그 사업이 되게끔 해야지. 여러분 신앙생활도 돼야 됩니다. 인생도 돼야 됩니다. 사업도 돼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범사에도 하나님이 기뻐하고 인정하는, 하나님이 복을 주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가정에는 아내가 현숙한 아내가 되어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그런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3절 한번 읽어볼까요? 3절 보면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여러분 여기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는 뜻이 뭘까요?
포도나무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로는 연약함입니다. 포도나무는 스스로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쇠로 된 받침이라든지 또는 나무 기둥을 박아서 그 줄을 매가지고 그 의존해서 꽃을 피우고 성장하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아내라는 게 뭐냐면 정말 하나님 없이 못 삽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부족해요. 우리 아이들 놓기는 놓았지만 양육하는 거 하나님이 감당해야 돼요. 뱃속에 있을 때 내 자식이지 일단 나오면요 자기 뜻대로 고집대로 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우리 가정 남편 위해 기도합니다. 아들 놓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심령이 가난하여 하나님을 의존하는 영적으로 정말 약한 마음 가진 그 사람, 이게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현모양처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내 되는 분이 까짓 건 내가 하면 되지 뭐. 그리고는 치맛바바리 일으키고 학교 가서도 막 교장실 쳐들어가고 그 잔이 안 됩니다. 교회 와서도 막 똑똑한 척하고 뭘 따지고 막 그런 거 있죠. 그거 여러분 좋은 일 아닙니다. 바른 태도 아닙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어디 가든지 화목하게 하고 여러분 덕스럽게 하고 은혜롭게 하는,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지는 게 이긴다. 이게 역설적이지만 여기 깊은 교훈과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이 아내를 볼 때 뭐든지 막 그 천장에 가서 못 박는 것도 까짓 건 내가 하지, 의자 놓고 탁 박고 막. 근데 여자가 그렇지 않고 어떤 분에게 모기, 어머마 모기 왔어. 그 남자는 보호 본능이 있거든. 그런 아내를 사랑하지 팔뚝 걷어붙이고 한번 해볼까? 붙어볼까? 막 그런 남자요 질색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 포도나무 같다는 말은 여리고 약한 것이, 하나님 없이 못 사는 분 손들고 아멘 해보세요. 그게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거예요. 또 하나는요, 존재 목적 의미인데요. 포도나무는 존재 목적이 열매입니다. 포도나무 심어놓고 관상목으로 또는 화초로 쓰는 가정 없어요. 포도는 열매예요, 열매. 이 현모양처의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아내는 뭐냐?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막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말 한마디 이 고요히 하는데 영적인 여러분 울림이 있어. 파문이 일어나는 거예요. 향기가 진동하는 거예요. 기도 응답의 열매가 있습니다. 영원 구원의 열매가 있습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가 있습니다.
포도나무 같은 아내는 뭐냐? 열매가 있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아내로서 역할을 할 때 또 남편 역할을 할 때 열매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아내는요, 남편의 헤드십을 인정합니다. 남편의 권위를 존중하고 이 가정의 질서를 세워주는 것이죠. 이렇게 할 때 자녀들이요, 규모 있게 그 교육, 그 기독교 문화의 토양 밑에서 그 분위기 속에서 아이들이 자라는데 하나님 사람으로 잘 자랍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성경적 가정 원리를, 경영 원리를 적용하는 가정에는 이 자녀가 후손이 잘 된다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어요. 아들과 딸, 손자, 손녀가 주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이가 잘 된다는 거예요. 아이에게 생명력도 있지만 성장력도 있고 영향력도 있고 그 아이가 가는 데마다 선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러분, 밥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이 뭐냐? 어린 감람나무. 여기 감람나무도 어마어마한 이야기인데 앞에 어린이라는 수식어가 있어요. 어린이란 말이 뭐지? 미래지향적인 희망이 있다, 소망이 있다, 그거 아니에요? 근데 감람나무는 고대 히브리인들의 사고에 의하면 최고의 나무, 최고. 가장 중요한 나무가 감람나무입니다. 이 감람나무가 제가 성지순례 가보니까 큰 나무는 20m 이상, 20m 이상 되는 큰 나무인데 잎사귀 하나가 40cm, 50cm니까 그거 굉장하죠. 이게 병이 안 들면 몇백 년 살아요. 감람나무 열매가 맺히는데 그 감람나무 열매를 가지고 기름도 하고 그게 굉장히 용도가 다양해요. 그러니까 동양인들은 감람나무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면 힘, 파워의 상징, 번영, 축복의 상징으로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분, 감람나무를 가지고 얼마나 많은 용도로 쓰이느냐 하면 왕이 대관식을 할 때 거기다 이런 감람유 기름을 붓는 거예요. 창세기 8장에 보면 노아 홍수 심판 때에 물이 감했나 안 했나. 그 노아가 여러분 비둘기를 놓아줄 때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와요. 평화의 평화. 그뿐인가요? 신명기 24장에 보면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고아와 과부를 배려하는 성경적 정신인데 감람나무 열매를 딸 때 이 삭을 남겨놓으라는 거예요. 다 따지 말아라. 그리고 느헤미야 8장에 보면 유대인들이 초막절을 이제 행사를 할 때에 초막을 지을 때 지붕 위에 짓고 마당에 텐트 치잖아요. 그 초막을 뭘로 하느냐? 감람나무로 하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역대하 2장에 보면 감람나무 그 열매를 가지고 약재로, 약재. 머리에 바르면 머리기름이 되겠고 또 피부에 바르면 피부 연고가 되겠고 그 감람유 기름 가지고 등불을 켜기도 합니다. 열왕기상 8장, 6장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그 성전의 그룹 천사를 뭘로 하느냐? 감람나무로 해요. 감람나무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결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천사 그룹을 만드는 거예요. 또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하나님을 묵상하는 장소, 감람나무 밑에서. 그리고 감람나무 숲이 이루어지면 그게 피난처예요. 안식처예요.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꼭 필요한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어디든지 약방의 감초처럼 꼭 필요한 존재, 세상 속에 꼭 필요한 선한 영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가정을 스위트홈으로 하우스 만들지 말고 하나님이 계신 가정으로 성경적 원리를 가지고 제대로 잘 경영해 나가면 개인의 복이 아니고 인류가 복받는 축복의 통로를 만들고, 아내가 현모양처가 되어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자식들이 어린 감람나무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18세기에 미국의 영적 부흥을 이끈 대각성 운동을 주도한 조나단 에드워드가 있습니다. 이분이 하나님을 잘 믿었거든요. 하나님 잘 믿고 살 때 그 후손들이 어떻게 됐나? 여러분, 이게 사회과학적인 통계예요. 이게 이 조사를 해보니까 1394명의 자녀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학 총장이 13명이 나와요. 대학 교수가 3명, 미 상원 의원이 3명, 주지사가 3명, 판사가 30명, 변호사가 100명, 그리고 외과 의사가 56명, 군 장교가 75명, 그리고 유명한 목사, 유명한 선교사가 100명이에요. 그리고 미국의 부통령이 1명 나오고 그 나머지 줄줄이에요. 여러분, 성경대로 살면 조나단 에드워드 아니, 그걸 뛰어넘는 아브라함, 그를 뛰어넘는 이삭을 뛰어넘는 그 말씀에 합당한 복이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뿐입니까? 끝없는 복인데 후손이 창대하게 복을 받는, 시작보다 끝이 잘 돼, 갈수록 잘 되는 그 복이 하나님 말씀대로 가정을 경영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그 복이 임한다는 것이. 6절 한번 보겠습니다. 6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여러분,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말이 뭘까요? 당대보다 후대, 후대보다 그 다음 때 갈수록 잘 되는 거예요. 이 은혜가, 이 말씀의 약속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뿐입니까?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편안함은 세상적 과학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평강은 하나님 관계에서 오는 절대적인 것이 평강. 왜 이렇게 편안하니? 왜 이렇게 평강이 넘치니? 평강의 물결이 심령에 넘치니, 평강의 물결이 가정에 넘치니, 평강의 물결이 교회에 넘치니. 하나님과 바른 관계 맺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산물이에요. 하나님 잘 믿은 이 축복이 있다는데 여러분, 이 축복을 어디서 주느냐? 5절에 보면 시온에서 준다. 시온에서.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여러분, 시온이 어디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성례전이 집행되고 성도 간의 친교가 이루어지는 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은 주일 낮 예배도 참여해서 은혜 받지만 오늘 저녁에 찬양 예배도 참여하고 또 수요 예배나 금요 심야나 새벽 예배나 목장 예배나 여러분 가정 예배 드릴 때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이 말씀이 임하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교회 나왔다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말씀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그대로 내 삶에 말씀이 이루어졌네. 지난주 목사님 말씀한 선포된 말씀 내가 묵상했는데 우리 가정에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 그 말씀대로 우리 교회에 되네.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구만. 말씀이 이루어지는 인생, 말씀이 이루어지는 가정 되는 거예요. 가슴 뛰는 축복 아닙니까? 올 한해 지금부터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가정, 여러분 하우스 만들지 말고 스위트홈 만들어서 하나님 주인 되고 하나님 말씀 잘 배우면서 경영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이 오늘 선포된 이 말씀 그대로 다 여러분 가정에 꽃이 피고 열매 맺는 진리에 합당한 그리스도의 계절이 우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